장기 투자 관점에서 하락장을 이겨내는 방법. 주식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순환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락장은 투자자에게 두려움을 줄 수 있지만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을 견디고 장기적인 성과를 높이기 위해 하락장을 이겨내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하락장에 대한 올바른 이해. 하락장은 주식시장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경제 위기, 금리 인상, 기업 실적 악화 등의 이유로 발생하지만 과거의 사례를 보면 모든 하락장은 결국 회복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주가는 급락했지만 이후 강한 반등을 보이며 새로운 상승장을 맞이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자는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고 조급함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감정적인 대응 피하기. 하락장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감정적인 투자 결정입니다. 공포에 휩싸여 손절매하면 시장이 반등할 때 회복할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모든 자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시장을 분석하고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결책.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기 위해 투자 목표와 원칙을 사전에 정해놓고 이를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3. 분할 매수 전략 활용. 하락장에서 주식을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활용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해진 금액을 일정 주기로 나누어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 방식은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매월 일정 금액을 우량주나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단기 변동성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4. 우량주 및 저평가 종목에 집중 투자. 하락장에서는 모든 주식이 영향을 받지만 재무적으로 튼튼한 우량주는 장기적으로 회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량주의 특징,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 낮은 부채 비율과 탄탄한 재무구조, 경제 위기에도 경쟁력을 유지하는 기업, 또한 저평가된 종목을 찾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PBR 주가 순자산 비율 등을 활용해 본래 가치보다 과도하게 하락한 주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5. 배당주 투자로 안정성 확보. 배당주는 하락장에서도 일정한 배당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배당이 꾸준한 기업은 재무적으로 건강한 경우가 많으며 주가가 회복될 가능성도 큽니다. 예를 들어 대표적인 배당주인 코카콜라, 존슨앤드존슨, 사치, 엣 등은 하락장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배당을 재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발생해 장기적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6. 포트폴리오 다변화. 한 가지 종목이나 업종에 집중 투자하면 하락장에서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 시장 내 분산 투자, IT, 헬스케어, 소비재, 금융 등 여러 산업에 걸쳐 투자, 다양한 자산군의 투자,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 금, 부동산, ETF 등 다양한 자산을 활용. 예를 들어 주식 시장이 하락할 때 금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에 일부 투자하는 것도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7. 장기적인 투자 마인드 유지. 하락장에서 패닉에 빠지는 대신 장기적인 투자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시장의 역사를 보면 모든 하락장은 결국 회복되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10년 이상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워런 버핏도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기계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라고 말하며 장기 투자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8. 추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기. 하락장은 오히려 좋은 주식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위기 때 저평가된 우량주를 매수한 투자자들은 이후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다만 무리하게 빚을 내거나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현금 비중을 일부 확보해두고 하락장이 올 때 추가 매수를 고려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9. 경제 및 시장 분석 지속적으로 하기. 장기 투자자라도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업의 실적, 경제 지표금리, 물가, 상승률 등 글로벌 경제 상황 등을 분석하여 투자 전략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인 뉴스에 흔들리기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0점 멘탈 관리 및 투자 원칙 지키기. 하락장에서는 심리적인 압박이 크지만 투자 원칙을 지키고 멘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신이 없는 투자는 하지 않는다. 이해하지 못하는 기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장기 목표를 설정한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보다는 5년, 10년 후의 성과를 생각한다. 시장의 흐름을 받아들인다. 하락장은 피할 수 없으며 투자 과정의 일부임을 인지한다. 멘탈을 관리하고 흔들리지 않는다면 하락장에서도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 장기 투자 관점에서 하락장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우량주 및 배당주 투자, 분산 투자, 분할 매수 전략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하락장을 기회로 삼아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장기적인 투자 마인드를 유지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하락장은 회복되었으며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자는 결국 높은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투자 원칙을 지킨다면 하락장을 이겨내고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